호불호 없는 대중적인 국민 식사 메뉴는 역시나 국밥입니다. 신의주찹쌀순대는 17년 역사를 자랑하는 대표적인 국밥 프랜차이즈입니다. HACCP 인증을 받은 공장을 설립하여 안정적인 시스템을 구비하고 간단한 원팩 시스템으로 간편한 운영을 자랑합니다. 해당 매장은 부천 대단지 아파트 상권에 위치하며 평균 월 매출은 4천만 원 이상 안정적인 매출을 유지하여 월 수익은 900만 원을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권리금은 1억 2,500만 원이며 총 창업 비용은 1억 7천만 원입니다. 매출 자료는 본사와 연계된 중앙포스를 통하여 정확하게 확인 가능하며 수익 분석 및 부가세 등 세금 내역까지 투명하게 확인 가능하십니다. 창업드림에서는 아직 업데이트하지 못한 좋은 매장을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창업을 고려하시거나 도움이 필요하실 때 언제든 창업드림을 찾아주세요. 성공 창업의 꿈, 창업드림이 함께하겠습니다.